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시간 이어서 동사를 오늘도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합니다. 먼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 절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것을 이 원문으로 한번 읽고 시작을 하도록 합니다. ἐν ἀρχῇ ἦν ὁ λόγος, καὶ ὁ λόγος ἦν πρὸς τὸν Θεόν, καὶ Θεὸς ἦν ὁ λόγος. 이 절 οὗτος ἦν ἐν ἀρχῇ πρὸς τὸν Θεόν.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속에 해석할 때에 우리가 한 절을, 한 절을 소절로 구분을 해서 나누어서 해석을 하게 되면 우리 해석하는 데 있어서 좀 쉽게 해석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그렇게 나누어서 해석을 했습니다. ἐν ἀρχῇ ἦν ὁ λόγος까지 한 소절, 바로 쉼표에서 한 소절로 나누면 된다. 이 쉼표가 나누는 기준이 되면 됩니다. καὶ ὁ λόγος ἦν πρὸς τὸν Θεόν에서 한 소절 나누고, 뒤에서 καὶ Θεὸς ἦν ὁ λόγος 한 소절 나누면 됩니다. 그래서 말씀, 이 말씀하면은 말씀은 ὁ λόγος가 되는데, 신약에서는 말씀이 크게 예, 두 가지의 말씀이 있습니다. 자, 하나는 ὁ λόγος가 되고, 자, ὁ λόγος 단어적인 의미로는 말, 진술, 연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만, 물론 성경에 관련되어져 있는 내용까지 같이 봐야만이 ὁ λόγος라는 이 내용에 대한 그 진정한 의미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신약에는 ὁ λόγος, ὁ λόγος는 바로 핵심 구절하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이 핵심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또 한 가지의 단어가 있는데 신약에서 ῥῆμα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ὁ λόγος라는 단어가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ῥῆμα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런데 바이블렉스에서는 사천사백팔십칠 번 레마라고, 레마라고 기록을 해 놓았는데, 그래서 오늘날 보니까 레마 선교회도 있습니다. 근데 정확한 발음은 레마가 아니고, 자, 여기 쉼표처럼 이렇게 강쉼표가 찍혀, 찍혀 있습니다. 강쉼표. 이 강쉼표는 흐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정확한 발음은 레마가 아니고 흐레마로 읽어야만이 정확한 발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말 워드로 나와 있습니다. 신약에는 호로고스가 있고 흐레마라고 하는 두 단어가 있는데, 이 흐레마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라고 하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이 흐레마의 핵심 단어다라고 할 수 있고, 호로고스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이 호로고스다, 이게 바로 핵심 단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신약에 뿐만이 아니라 구약에도 아주 굉장히 많이 쓰여져 있는 말씀 하나가 있는데, 예, 다바르, 따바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따바르. 자, 바이블 렉스에서는 다바르, 이렇게 다바르로, 신약도 그랬죠. 흐레마를 레마한 것처럼 이 따바르를 다바르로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원래는 다바르가 아니라 따바르입니다. 자, 왜 따바르가 되느냐? 요 가슴에 보니까 이렇게 점이 하나 찍혔습니다. 요 가슴에 점이 없을 때는 다바르라고 읽지만, 가슴에 점이 찍혔을 때는 다바르라고 읽지 말고 바로 따바르가 됩니다. 따바르. 요 가슴에 점이 찍혔죠? 앞에. 그래서 다바르가 아니고 따바르로 읽어 주어야만이 정확한 발음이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이 따바르는 말, 일, 사건, 이 단어의 의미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따바르라고 하는 이 말씀이 성경 한 몇 절을 보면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 하나님이 이 말, 모든 말씀으로 일러 가라사대, 이 모든 말씀으로라고 하는 이 말씀이 따바르 말씀이 됩니다. 따바르입니다. 따바르. 하나님께서 모세를, 모세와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을 홍해를 건너고 광야에 들어가게 하시고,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모세를 불러 올리셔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주셨는데 그게 바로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이 됩니다. 이 십계명이 곧 모든 말씀으로 일러 가라사대 따바르라고 하는 말씀 자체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조금 더 읽어보면 이 절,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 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해서 십계명이 전부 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사 장 육 절, 모세가 피를 취하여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 백성에게 낭독하여 들리매 그들이 가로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모든 말씀을 우리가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든 말씀, 모든 따바르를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율법을 말씀으로 말씀하고 있죠. 삼십사 장 이십육 절, 너의 토지 소산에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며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이십칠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뛰는 말이 아니라 바로 말씀이 됩니다. 이 말씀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래서 구약의 율법은 하라 삼백오십육 계명, 하지 말라 이백사십팔 계명, 십 계명까지 포함시켜서 육백십사 가지의 계명이 됩니다. 그래서 육백십사 가지의 계명을 신약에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구약에 주신 이 율법을 신약에서는 왜 그 율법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느냐? 신약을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일 절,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장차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율법, 다른 말로 말하면 말씀이 됩니다. 구약에 주신 말씀. 장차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든지 온전케 할 수가 없다. 율법은 장차오는 그림자다. 참 형상이 아니다. 그러면 율법은 누구를 나타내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느냐? 누구의 그림자냐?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다시 돌아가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은 바로 이 말씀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은 호로고스인데 여호와 하나님만 호로고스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호로고스가 됩니다. 분명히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는 하나님을 말씀 호로고스라고 했는데 어떻게 예수님께서 호로고스라고 말씀하고 말씀을 하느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에는 이 말씀 하나만 보지 마시고 자 밑으로 내려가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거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 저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으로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라. 세례 요한 자체가 빛이 아니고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가 요한, 세례 요한이라고 말씀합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참빛 곧 세상에 와서, 여기서 말씀하고는 이 참빛은 바로 세상에 와서라고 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와서 각 사람 모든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십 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그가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어졌으며 또 세상이 그를 예수님을 또 알지 못하였다. 십일 절 자기 땅에 오매 예수님께서 ὁ λόγος이지요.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자기 땅에 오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니. 십이 절 영접하는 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 ὁ λόγος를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그 이름을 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ὁ λόγος의 말씀을 계속해서 받아서 내려온 거예요. 결국은 그 이름 할 때도 ὁ λόγος가 되는 겁니다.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십삼 절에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ὁ λόγος를 영접하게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이 말씀은, 그리고 구약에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따바르라고 하는 말씀을 주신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알려주기 위해서 구약의 율법을 그림자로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겁니다. 신약에서 율법에 대한 실제, 실존, 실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당신 자신을, 자신 존재를 드러내기 위해서 이미 구약에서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주셨고 그 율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실존이요 실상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하여 율법을 주셨다. 구약은 하나의 그림자로 주셨다라는 말씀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돌아가면 ἐν ἀρχῇ ἦν ὁ λόγος καὶ ὁ λόγος ἦν πρὸς τὸν Θεόν καὶ Θεὸς ἦν ὁ λόγος. 이 절 οὗτος ἦν ἐν ἀρχῇ πρὸς τὸν Θεόν. 이 절까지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보았고요. 삼 절 πάντα δι᾽ αὐτοῦ ἐγένετο καὶ χωρὶς αὐτοῦ ἐγένετο οὐδὲ ἓν ὃ γέγονεν. 일 절에서도 한 절씩 한 절을 소절로 구분을 해서 해석한 것처럼 삼 절도 소절을 한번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한 절을 이게 쉼표에서 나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쉼표에서 나누겠습니다. ἐγένετο에서 한 소절 나누고 οὐδὲ ἕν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οὐδὲ ἕν에서 한 소절을 또 나누겠습니다. 그러면은 한 소절, 두 소절, 세 소절이 되어집니다. 세 번째 소절 뒤에 쉼표가, 마, 마침표가 찍혀 있습니다. 첫 번째 소절부터 보면 먼저 형용사를 찾아보겠습니다. 형용사 앞에 A가 나왔다고 해서 다 형용사가 아닙니다. 형용대명사입니다. 그래서 형용대명사는 형용사가 아닙니다. 자, 만물을, 만물 πάντα. 자, 이 형용사가 없어요. 그러면 전치사를 찾아보면 전치사가 예, διά가 나, διά. 이 διά는 이 원형인 διά로 나와 있지만 바로 스테파니 본문에는 δι하고 뒤에 보니까 위에다가 쉼표를 찍혀 놓았습니다. 이 쉼표는 이렇게 알파를 지우고 쉼표를 찍어 놓은 이유는 바로 뒤에 알파, 모음이 나올 때 이 알파를 지웠습니다. 왜 지워야 되느냐? 모음 충돌이 난다라고 해서 지워버린 거예요. 그러나 이렇게 쉼표가 있을 때 아, 여기는 알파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 알파가 그대로 나와 있으면 διά 그러면 διά αὐτοῦ 하게 되면 모음 충돌이 난다라고 해서 지워버리고 διά하고 αὐτοῦ 이렇게 읽는 것이 아니라 연결해서 읽습니다. δι᾽ αὐτοῦ. 그래서 전치사구는 δι᾽ αὐτοῦ가 전치사구가 되어집니다. 전치사 소유격, 대명사 소유격. 자, 동사를 찾아보면 뒤에 ἐγένετο라는 동사가 나왔는데요. 원형은 γίνομαι입니다. γίνομαι. 이 γίνομαι는 변하지 않습니다. γίνομαι는 만들어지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만들어지다.
γίνομαι는 동사 직설법 능동태 삼 인칭 단수가 나와 있는데 삼 인칭 단수가 나와 있을 때 주격 단수를 찾아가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격 단수를 찾아보니 앞에 πάντα가, πάντα밖에 없는데 πάντα는 예, 단수가 아니라 복수입니다. 복수. 복수예요. 그래서 간혹 이렇게 수가 맞지 않은 내용들이 아주 간혹입니다. 자주 나오는 것이 아니라 간혹 이렇게 수가 맞지 않는 단어들이 나올 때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찾아가느냐? 이제 원문을 보다 보면은 자동적으로 아하, 바로 수가 다르지만 바로 이 단어가 바로 이 다 동사의 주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꾸 읽다 보면 자동적으로 알게 됩니다. 뭐 여기 보니까 δι᾽αὐτοῦ하고 전치사 구를 빼고 나면은 그리고 γίνομαι ἐγένετο가 나왔는데 여기 하나밖에 없잖아요. πάντα. 그러니까 πάντα가 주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γίνομαι는 만들어지다. 만물이, 만물이 만들어졌다. 그를 통하여 만들어졌다. 이번엔 두 번째 소절로 가겠습니다. 형용사를 찾아보면 형용사가 없습니다. 우리가 배운. 그러나 전치사가 있는데 전치사 χωρίς라는 단어가 있고요. 비전치사 G 소유격, 대명사 소유격이 나옵니다. 그리고 αὐτοῦ, χωρίς αὐτοῦ까지 전치사 구가 됩니다. χωρίς라는 말은 그가 없이는 없다라는 말도 맞지만 또 그를 제외하고는, 그를 제외하고는 예, 된 것이, 이 됐다라는 말이 γίνομαι, 만들어지다라는 뜻입니다. 그를 제외하고는 만들어진 것이 삼 인칭 단수니까 주격 단수를 찾아보면 ἕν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주어가 ἕν, 예, 주격 단수입니다. 하나도 만들어진 것이 없다. 하나도 만들어진 것이 없다. 그가 없이는. 자, 그리고 뒤에 보면은 세 번째 소절을 보겠습니다. 세 번째 소절, 여기도 γίνομαι입니다. 두 번째 소절에서도 γίνομαι, 첫 번째 소절에서도 γίνομαι. 천구백구십육 번, 번호는 천구백구십육 번, 천구백구십육 번 다 똑같이 일치하지요. 그래서 γίνομαι는 예, 만들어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만들어진 것, 우리 개역성경은 지은 것이라고 했어요. 근데 만들어진 것이 앞에 ὁ, ὁ는 형용대명사 예, 형용 대명사 앞에 R이 나왔습니다. R. R은 관계사입니다. 이 관계사가 나올 때 관계사는 어떤 단어와 연결을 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떤 단어와 관계를 지어주는 거예요. 예, 지우고 다시 예, R 관계사가 되는데요. 어떤 단어와 관계를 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것, 만들어진 것, 어떤 단어와 어떻게 관계를 지어주느냐. 자, 뒤에 보니까 주격, 중성, 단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주격, 중성, 단수를 앞에서 찾아보면 주격, 중성, 단수, hen이 나옵니다. 이 hen이라는 단어하고 관계를 지어주는 거예요. 우리 관계사는 사람일 때, 사람일 때는 뭐뭐 하는 자, 사물일 때는 뭐뭐 하는 것, 시간일 때는 뭐뭐 한 때, 장소일 때는 뭐뭐 한 곳, 이렇게 해석을 해줘요. 그럼 여기에서 만들어진 것 관계사니까 한, 하나도 앞에 hen으로 관계를 지어줍니다. 형용 대명사 C 기수로 나와 있습니다. 이 기수는 일, 이, 삼, 사 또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석을 해주는데 한 사람도, 한 사람도 없다. 만들어진 것, 만들어진 것 한 사람도, 한 사람도 우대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호라고 하는 이 관사는, 관계사는 바로 hen이라는 단어하고 관계를 메어준, 어, 맺어준다. 그가 제외하고는, 그를 제외하고는, 그가 없이는 예, 한 사람도 만들어진 것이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앞에서 보니까 판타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이 판타라는 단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에 이 판타는 삼라만상을 보통 생각을 합니다. 네, 성경에서는 삼라만상이, 삼라만상도 있지만 또 다른 의미로도 이 많이 쓰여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한번 몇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계시록 오 장 십이 절 큰 음성으로 가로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이 가로되, 모든 만물이라고 할 때에 이 만물을 판타, 아, 모든 판타, 모든을 판타로 쓰고 있습니다. 모든 만물이 가로되 보좌에 앉으신 이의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모든 만물 판타가 말을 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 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판타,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함이니라. 하늘에 있는 것, 하늘에 있는 것, 땅에 있는 것 다 판타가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럼 세상에 있는 지구 땅덩어리 삼라만상하고 하늘에 있는 것하고 통일되게 한다, 그 뜻이겠습니까? 여기 나오는 판타라고 하는 것은 삼라만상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존재를 가리켜서 판타 이렇게도 말을 합니다. 다시 요한복음 일 장 삼 절로 돌아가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πάντα δι' αὐτοῦ ἐγένετο, 그를 통하여 만물이 만들어졌다. 또 헨에서 나누게 됩니다. 그가 없이는 그를 제외하고는 하나도 만들어진 것이 없다. 만들어진 것, 관계사이기 때문에 한 사람도 없다. 한 사람도, 그거 없이는 한 사람도 만들어진 것이 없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으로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